오늘 어, 잠깐만. 오늘 바르셀로나 비행에 한국인 승객들이 많아가지고 한국인 크루들이 좀 탔어요. 그래서 오늘 한국인 크루 한 명과 일단 밥을 먹으러 빠르게 준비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빨리 나오셨네요.
엄청 빨리 준비하셨는데요?
저 진짜 완전 <laughs> 박 씻고.
아, 날씨 좋다 그래도.
어, 너무 좋은데요? 이 정도면 맑음이지. 제가 딱 오기 전에 날씨 봤는데 둘 다 이렇게 해, 해 이렇게 있었거든요.
어, 제가 직전에 봤을 때는 구름이 있었어요.
아, 이게 막 바뀌나 보다 계속.
그래서 약간 아, 그래 뭘 바라냐.
<laughs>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 가쁜 일행이랑 멀어졌어요.
Sí.
아니, 트램 그 표를 안 사고 그냥 카드 탭하면 된다고 해가지고 탔는데 탭이 안 되는 거예요.
Cuando compras un piso necesitas el contrato fijo y todos los papeles.
지하철이랑 버스는 그냥 카드 탭하면 되는데 메트로는 티켓을 사야 합니다.
Exactamente.
이렇게 있어요. 맛있겠다. 저 지금 맥주가 너무 마시고 싶어요. 어, 저는 그냥 진짜 그냥 다 먹고 싶. 맥주도 아, 전 샹, 샹그리아가 되게 먹고 싶.
이게 공원이야, 이 공원.
어, 맞아.
응, 응.
여기 유명한 여기 먹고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천사 없던 것 같은데?
근데 저거 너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과자집 같다, 과자집. 칠 년 만에 오는 가우디라니. 저 유럽 여행 처음
스페인이었어요?
그 뭐지? 유럽 여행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그 계기가 바로 가우디였거든요.
왜요?
그냥 이 건축물 보고.
똑같이 따라 찍어야지. <laughs> 유튜버가 하는 거 따라해야지.
아니, 이거 영상인데? 여유롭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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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맥주부터 진행시켜!
아니, 샹그리아.
맥주가 어딨노? And
Squid Game.
Squid Game, yeah, yeah, you saw it?
<laughs> Very famous. Yeah, very good.
Oh, okay.
<laughs>
Uh,
아?
And bye.
Eh, sí. Y para for eating or not yet?
Sorry?
Uh, eating or after?
No, we're gonna order now.
Yeah, we're gonna
Okay.
Yeah, yeah, yeah.
order now. Yeah.
Yeah, tell me.
없구나.
우리 폴바 먹으러 가요. 이거 먹고 어때요?
아, 그럼 사진을 찍고, 응, 사진을 찍고 조금 소화시키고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 차로. 소화 안 시켜.
Bueno, más,
Thank you.
역시 타파스.
약간 데펴주나 보다. 미리 여러 개 해놓고.
그런 거 같아. 잖아, 이 기분. 저 여행할 때 거의 식비로 많이 쓰는 것 같아.
맞아.
식비랑 쇼핑?
어떡해. 근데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아요?
아니, 새우 엄청 실하다. 난 깔라마리 먼저.
음. 먹어봐요.
음, 미쳤다. 소스 엄청 진해.
아유, 아유, 너무 맛있어요. 안 먹었는데 맛있어요.
어, 그냥, 그냥 맛있어. 왜? 응? 왜지?
와, 진짜 실하다.
진짜? 이것도 먹어봐요. 너무 좋아.
알리오 올리오 마냥.
음.
맛있?
미쳤어, 감바스.
그쵸? 또 시킬까요? 막 이래.
어, 감바스 하나 더 시켜 먹어.
저, 아니, 양이.
아, 일단, 일단 먹, 어, 근데 이거 대구 안 시켰죠? 까먹었다.
아니, 이거 또 시켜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이거, 솔직히 이거 영 점 오 인분 아닌가?
근데 우리 이따가 그것도 먹어야 되잖아. 꼴보도 먹어야 되잖아.
그거는
아, 거기 가서 또 꼴보만 먹겠습니까?
거기 타, 거의 타르트 수준이에요, 거의. 양이. 음.
않다?
음, 이렇게 해서.
네.
딱 봐도 맛있다, 이거. 그 맛있어요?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약간 딱 봐도 맛있을, 수- 맛있을 수밖에 없는.
아니, 약간 단짠단짠이야. 그러니까 고구마 맛도 나는데 가지 맛은 거의 진짜 안 나고
음, 뭐, 야, 뭐, 이 튀김 가루, 양념을 했나?
약간 양념, 뭔가 좀 시즈닝 한 것 같은데? 그쵸? 약간 뭔가 단짠의 그런 맛?
정말 단짠인데요?
음, 뭔가 진짜 맥주랑 <laughs> 너무 잘 어울리는데?
빨리 드세요.
음, 드세요, 드세요.
너무 내가 앵글을 가렸다.
아니, 아니. 그냥 바르셀로나 비행하면 대부분 다 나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음. 애들 안 나가요?
그냥 이번에 나간다는 애들을 못 들었던 것 같은데?
왜 오는 거지, 그러면 여기?
그 남자애한테 물어봤는데 남자애는 축구 경기 보러 간다고 했고.
걔 어디에요?
모로코.
음, 진짜 이번 비행에 다 있어요. 알모티가. 알제리아가 세 명이나 돼요.
진짜요? 비즈니스?
아니, 이코노미로.
이거 진짜 맛있다.
그쵸?
너무 좋은데?
저는 이 빠에야가 진짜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요.
비주얼에 비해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비주얼 보고 약간 깜짝 놀랐거든요, 저는. 아니 이게 오리지널이 색인지 먹물색인지 모를.
먹물은 진짜 까매요. 완전 흑색.
근데 오리지널이 이렇게 까맣진 않잖아요.
음.
난 처음에 색깔이 <laughs> 왜 이러지 했는데
드실까요, 뭐?
진짜 바다의 맛 그대로. 이거 드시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제가 안 차요.
그 대구?
음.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은 네이버에 쳐봐요. 대구 꿀대구역.
음, 인터넷이 안, 인터넷이 안,
뭐라? 아, 맞다.
안 떠져서.
이 차로 먹으러 떠나는 길. 어, 저는 그 부럽지 않아요? 술 먹어도 안 빨개지는 사람들.
맞아. 저 진짜 부러워.
전 진짜 엄청 빨개져서 저도 아직까지도 부러워.
평생을 부러워했어요. 그런 사람.
술 먹어도 티 안 나는 사람.
이런 바에 앉고 싶어. 만드는 거 보고, 그치?
I have seats at the counter. Is that okay?
아, 예, 예, 예.
Yeah, yeah, yeah.
Perfect.
Thank you.
카운터 오히려 좋아.
좋아. 어, 뻘보 있다.
어디?
Thank you. 왕, 좋아, 좋아.
못 찍었다.
Thank you.
새우는 다다익선이잖아.
맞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슬프다.
내가 보내줄게, 이따가.
커, 징그러워.
아, 이거, 이거 까먹지 말았어요.
아, 뭐야, 근데?
그냥 그 Spanish 오믈렛?
아우.
바로 이런 게 식도락. 이거 나쁘지 않은데?
맛있어?
괜찮아, 그냥.
그냥,
정도?
그냥, 별 생, 별 감흥 없는 느낌?
아, 약간 숙소 가서 진짜 잘 잘 것 같아.
<laughs> 피곤하고 잘 먹었어.
응. 게다가 술까지 먹었어.
그러니까, 끝까지 말했어.
광란의 파티다, 진짜. 아, 근데 왜 이렇게 별로 안 짭짤하지?
안 짜?
안 짭짤해.
한번 이렇게 뒤집어봐. 혹시 가라앉았나?
새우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
그래? 간을 안 했나? 아까 맛있었는데.
원래 이런 맛, 원래 이런 맛이 아닐 텐데.
아까, 아까, 아까 맛있었는데.
자고로 짜야 되는데, 스페인 음식은. 그냥 본연의 맛이 나지.
음.
이거 여기 넣자, 그냥.
넣어도 돼?
응. 아니, 왜냐면 기름 맛밖에 안 나.
스탑해.
그냥, 그냥, 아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나와.
어.
원래 이런 맛이 아닌데. 밥을 이 차로 먹고 샹그리아 뭐였지? <laughs> 무슨 샹그리아였지?
백 번 말해도 백 번 까먹어.
샹그리아 bottle로 파는 곳을 가는 중.
놀러 가야 되는데?
그러면 오늘의 일정은 끝납니다. 헉, 저길 또 가야 된다고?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자전거 길인데?
아, 여기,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
라,
거기 갔는데 막 우리 너네가 술 안 먹으면 안 팔아 이지랄 하는 거 아니겠지? 이거 타자.
설마.
브이 십오? 이거 타면 제일 가까운 것 같아.
그럼
아니, 버스가 없어.
또 타는 버스. 여기.
시음도 된다.
아, 진짜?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는데?
이거 맛있다.
So the alcohol is much expensive, you mean?
Yeah.
근데 airport에서 못 사, 우리 어차피.
Ten and nine.
왜냐면 airport에서 뭐 살려면 여기는
Which one do you want?
I like red actually. I was gonna buy white one, but then after I try it, I think I like red.
Uh-huh. You want one or two dollars?
If you don't mind, can you taste the rose as well?
샤mpagne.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real rose 샴페인 같아.
어?
맛있지? 아, 어떡해.
맛있다. 나는 로제랑 이게 맛있어. 이거랑 이거.
So how much was it?
Ten and nine and zero.
Uh,
Ten and how do you say that?
아, 오케이.
I forgot right now.
can I buy two rose and two red?
You want the roll?
Two rose and two red.
Okay. Okay.
So total four bottles. 어쨌든 저는 이렇게 삽니다. 샀습니다. 십 점 구공 유로 한 병당. 저 로제 둘, red 둘. 맛있어요. 로제랑 red 완전 추천. 제가 밥을 먹으러 온 곳 레판토. 빠에야 먹으러 왔는데 이 인분부터 된대요. 하지만 주문했음. 빠에야랑 무슨 조개 같은 거랑, 아, 지금 폴보를 주문할지 말지 고민 중이긴 한데 일단은 먹어보고 결정하도록 하죠. 이 미친 비주얼의 가... 뭐지? 이거 뭐지? 조개? 아무튼 먹방 시작.
엄청 짜지도 않고 신선하고 올리브오일과 뭐지 이 허브의 조화람. 맛있습니다. 아주 아주 맛있어요. 근데 사실 전 짜게 먹어서 짜게 줘도 되긴 하는데. 음. 와, 리얼 이 인분이다. 먹고 싶자. 빠에야가 어마무시 크다. 너무 큰데? 그래도 남으면 싸갈 수 있대요. 포장이나 해가야지. 음. 이 해산물의 맛. 빠에야는 좀 짭짜름한 편입니다. 음, 근데 맛있어. 어제 거의 한 이십 시간 가까이 깨 있었거든요. 그리고 진짜 바로 뻗고 열한 시 좀 안 돼서 일어났는데 마지막 빠에야는 먹어야겠다 싶어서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온 거거든요. 그냥 빨리 먹고 낮잠을 좀 잤다가 출근을 해야 됩니다. 여기는 디저트 리큐어 증류주를 주는데 으, 엄청 진해. 암튼 오늘 하루 끝.